첫 번째 동작은 힙을 강하게 자극할 수 있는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른다리는 앞으로, 왼다리는 발가락을 의자 위에 얹어주시고 상체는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로 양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내려가요. 이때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무게중심을 뒤로 실어주시고 뒤꿈치 바닥 눌러내면서 정수리 대각선으로 발사하는 느낌으로 바닥 눌러서 위로 up. 다시 내려갈 때 엉덩이 근육이 쫙 늘어나고요. 이 무게를 뒤꿈치로 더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후 밀어내면서 올라오는 게 첫 번째 동작이에요. 연결해서 두 번째 동작은요. 무릎을 아주 살짝 구부려 주시고 양팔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발가락 옆을 터치하셨다가 그대로 위로 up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터치할 때 이 엉덩이 근육이 조금 더 늘어났다가 바닥을 더 눌러내는 힘 유지하면서 위로 up 올라올 거예요. 각각 열 개 들어가고요. 마지막 동작은 양팔은 의자 바깥쪽을 잡아서 정수리부터 뒤꿈치까지 일직선을 유지할 거고요. 그대로 팔꿈치를 뒤로 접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바닥 후 밀어내면서 올라올게요. 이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가거나 어깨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귀와 어깨가 멀어지는 느낌 유지하면서 열 개 총 세 세트 함께 해볼게요.
막상 따라해보니 생각보다 자극이 엄청나죠? 이 느낌 그대로 한 세트 더 가볼게요.